대한민국과 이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통일을 주도하는 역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나은 미래를 함께하는 그런 자리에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평화와 통일에 대한 콘텐츠를 딱딱하지 않게 누구나 재미있게 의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문위원이 되겠습니다.
이 목숨 바쳐도 통일, 통일이여 오라. 화이팅!
서울이 가진 다양성과 개방성, 국제도시로서의 영향력은 평화통일의 메시지를 국내로 확산하기에 더없이 큰 자산입니다. 서울지역회의가 이를 바탕으로 국민과 세계시민 모두가 참여하는 평화 플랫폼을 구축하고 통일에 대한 긍정적 공감대를 넓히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22기 민주평통 자문위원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역시 한반도 평화입니다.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나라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물려줄 것인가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맡은 바 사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평통 소개와 자문위원 역할, 그리고 22기 활동 방향과
자신들의 삶으로 들어온 분단의 문제에 대안을 마련하는 우리 미래 세대의 모습에 저는 참 기쁘고 대견하고 감사하였습니다.
K평화와 K통일에 국제사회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 딱딱한 주제가 아니라 가깝고 친근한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개그맨스럽게 자문위원으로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 있는 많은 분들 여전히 재판도 진행이 되고 있고 제4차 산업혁명과 같은 완전히 새로운 다른 패러다임으로 사회가 전환이 되고 있었고.
우리나라가 아직 분단 국가임이 확실한데요. 제가 생각할 때 이 민주평통의 역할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 세대에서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셨고, 저희 아버지 세대에서는 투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사람을 선출할 수 있는 그런 민주주의를 만드셨다면, 저희 세대, 저희 청년 세대는 앞으로 이 대한민국과 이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통일을 주도하는 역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민주평통을 참여를 하면서 보다 이러한 저희들의 마음을 전국에 그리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청년으로서 이제 세대 간의 갈등 차이를 조금 더 완화할 수 있고, 요새 젊은 친구들이 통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부분들이 윗세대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좀 윤활제가 되고 싶습니다.
22기 화이팅!
민주평통 화이팅!
화이팅!
아이를 위해서 이제 좀 더 나은 미래를 같이 함께하는 그런 자리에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함께 왔습니다. 가까이 있는 주변 지인들한테 이런 이런 활동들이 있으니 같이 해보겠다라는 작은 어떤 그런 모임에서 시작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2기 민주평통 화이팅! 화이팅! 부끄러워. <laughs>
풍성하고 안정적이고 그리고 웅장한 데 오니까 훌륭하신 자문위원들이 많이 계셔서 아주 든든하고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자문위원이 됐기 때문에 평화와 통일에 대한 콘텐츠를 딱딱하지 않게 누구나 쉽게, 누구나 재미있게, 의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문위원이 되겠습니다. 평화로 제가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운 한번 띄워주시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화를 내지 마세요. 평화는 잔잔한 겁니다. 화를 내면 안 됩니다. 서로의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 됩니다.
화난 거 아니죠?
아닙니다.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릴 때 살았던 곳이기도 한데요. 서울 관할 자치구 중에서 거의 유일하다시피 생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잘 가꾸어져 있는 자치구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또 제가 가지고 있는 현재 현직과 잘 연동해가지고 어떤 평화 통일과 이제 함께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자문위원으로서 이제 평화 통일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동구 협의와 강동구 화이팅!
아무튼 오늘 22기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22기가 여태껏 1기부터 22기까지 해서 제일 으뜸가는 그런 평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22기 화이팅!